본 에피소드는 출연진 스태프, 직원이 마스크 착용 및 손소독 등 공공보건을 준수하며 제작되었습니다.
강릉이다! 강릉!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강릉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쓰레기 줍는 남자 쓰줍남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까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일단 쓰줍남이 오늘은 드디어 강원도에 왔어요. 와, 여기가 강원도의 대도시 중에 하나 강릉입니다. 왜 근데 쓰줍남이 강원도로 왔냐? 그 이유 궁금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바로 요거에 선정이 됐습니다. 강원도랑 이 강원 시청자 미디어센터에서 1인 크리에이터로 쓰줍남을 선정해 주셨어요. 야, 경축이다 경축. 이 정도 그렇지. 당연한 거 아니에요? 절 뽑아야지. 강릉항인데요. 여기서 이제 배를 타가지고 울렁울렁거리는 울릉도랑 그 다음에 대한민국의 땅 독도는 우리 땅까지 갈 수 있는 곳이에요. 예, 하지만 제가 울릉도랑 독도는 가지 못하니까 여기 바로 옆에 안목해변이라고 커피거리가 가장 아름다운 그런 곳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제가 한번 <laughs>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쓰줍남과 함께 강원도 1평 안목해변 쭉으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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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맞죠. 여기 바로 강원도 쓰레기 봉투인데 솔향 강릉 보이세요? 강원도의 강릉 쓰레기 봉투. 왜냐면 강릉은 천혜의 자연이 숨쉬는 곳이기 때문에 이 쓰레기 봉투도 달라요. 더구나 놀란 게 뭐냐면 부산은 종량제 봉투 20리터가 100원에서 800원 선 되거든요. 근데 여기는 440원. 거의 뭐 반값이지. 얼마나 좋아요. 자, 여기가 뭐 다 해변이고 요쪽 거리 뭐 저기까지 다 카페야, 카페. 아, 한국 관광의 별. 예, 음식 부부 강릉 커피거리. 그렇죠. 해수욕장 이런 거 필수템. 여기서 사진 찍고 하잖아, 그죠? 예, 나 안목이 딱 보니까 이목 집중하겠네. <laughs> 일단 항상 이 수줍하기 전에 주차장을 먼저 털어야 돼요. 예. 왜냐하면 이 쓰레기 버리는 분들이 차를 주차를 딱 하고 내리면 쓰레기를 버리거든요. 자, 주차장부터 한번 딱 털고 그 다음에 저 바닷가로 한번 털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십시오. 네, 제 예상이 정확히 맞았지 않습니까? 예. 자, 일단 캔. 야, 이 표지가 많이 바뀌었네요. 옛날에는 그 핑크 색깔 그 표지였는데 맛있죠. 바로 캔이고. 야, 주차장 보세요. 이렇게 뭐 냅킨부터 시작해가지고 휴지를 버리셨고, 이건 플라스틱, 커피 위에 뚜껑 이런 거는 뭐 아무래도 해변가고 바닷가다 보니까 이런 쓰레기도 많이 나오네요. 예, 그리고 담배 쓰레기 꾸준히 등장하는, 네, 베스트 쓰레기들. 와, 양말도 버리셨어? 아, 그 캠핑 하시는 분들, 차박하시는 분도 많으시니까 여기서 뭐 샤워하시고 옷도 갈아입고 하시는가 보다. 예. 아, 게토레이. 와, 역시 어우, 캔커피. 오, 영수증. 그 내용 보니까 엄청 적혀져 있잖아요. 결국에 얼마냐면 32,900원치 샀습니다. 아, 일단 참고로 뭐 말씀드리겠지만 영수증 이게 막 버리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름이랑 뭐 카드 내역서 다 적혀져 있기 때문에 진짜 한번 역학조사 들어가면 다 잡혀 들어가요. 예, 무단 쓰레기 버리시면 벌금인 거 아시죠?
요 종이 빨대 많이 쓰는데 아직까지 플라스틱 빨대 쓰는 업체가 있긴 있군요. 와, 얼마나 찍어놨습니까? 이분은 제가 봤을 때 이렇게 플라스틱을 막 압축시켰어 이렇게. 와, 예, 참이슬. 부산은 C죠. 예. 와, 이거 보세요. 담배꽁초. 예, 이런 똥꽁초 보십시오. 아, 요새 그 코로나 때문에 답답해가지고 나와서 이 바다를 보면서 라면 끓여 드시는 분들 계신데 이렇게 버리신 거예요. 요것도 꾸준히 등장하는 겁니다. 맞죠? 와, 예, 정말 마음까지 쿨, 쓰레기도 쿨하게 버리셨네, 땅바닥에. 요거도 제가 일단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차장 한번 딱 털었습니다. 이제 바다로 한번, 예, 저 산책로로 가가지고 쓰레기를 한번 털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저희 예상 촉이 맞았어. 예. 바로 여기 쓰레기 하나 나오잖아. 봐봐, 맞죠? 냅킨을 따 버리셨네. 오, 이거 이런 것도 있네. 안목 커피거리, 느린 우체통. 느리면 얼마나 느리다는 거야? 아, 매년 1월과 7월에 수신자에게 배달된다고? 관광객들이 할 만한 거를 계속 만들었어요. 뭐 포토존이라든지 조형물이라든지 카페도 되게 이쁜 게 많고, 이렇게 뭐 주차장 시설도 잘 되어 있고, 이런 이것도 하단단지 밑에 보면 쓰레기 많거든요. 요런데, 아, 뭐, 오, 저 있네, 봐라. 요 있네, 요 있네, 요 있네. 이렇게 꼼쳐버린다고요, 쓰레기를. 봐봐요. 보이시죠? 이거는 카스테라 먹었던 것 같은데? 비닐 쓰레기들. 비닐도 따로 버리셔야 합니다. 알죠? 오! 잠시, 뭐 이거? 와, 전사했다. 얘가. 이거 어떡해? 전사한 것 같은데? 큰일 났네. 이 물을 안 줄까 그렇다, 맞죠? 누가 이거 챙겨가야 되는데 꽃을 막 버렸으네. 제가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갑자기 시든 꽃을 보니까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예. 꽃을 든 남자 같은 느낌 안 들어요? 와, 역시 아니나 다를까 이 보십시오. 여기 이렇게 쓰레기, 네, 여러 마스크 쓰레기까지, 네, 제가 다 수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좀 특이하다, 맞죠? 안목해변 이런 게 있어. 플라스틱 컵 버리는 거, 종이컵 버리는 거. 이 모양이 컵 모양이, 그건 커피 모양이네. 자, 여러분, 안목해변 쓰레기 버립니다. 뿅. 이렇게 해서 제가 강원도 강릉에 와가지고 안목해변 이 강릉항의 쓰레기 한번 주워봤습니다. 일단 뭐 해변가에 나오는 쓰레기는 웬만해서 다 거기서 거긴데, 무튼 여기에 사람이 많아가지고 쓰레기가 많을 줄 알았는데 뭐 거리에는 쓰레기가 많지 않고요. 뭐 주차장 외진 곳에 그런 데가 쓰레기 많긴 해요. 하지만 또 여기 좋은 게 뭐냐면 중간중간에 저 쓰레기 버릴 수 있는 포인트들이 많아가지고 사람들이 그냥 쓰레기 버리는 곳에 딱 버리시는 것 같으니까 그 점은 뭐 높게 사겠습니다. 자, 일단 다음 이제 강원도 쓰레기 주러 가야 되니까 2탄 기대해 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예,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필수입니다. 예. 갑니다. 안녕.